뽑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고급, 희귀, 영웅, 전설 이렇게 해서 전설까지 직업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그로아라고 해서 펫입니다. 일반, 고급, 희귀, 영웅, 전설까지 해서 펫이 있고요. 그리고 탈 것이 있는데요. 일반, 고급, 희귀, 영웅, 전설 이렇게 해서 총 이제 세 가지의 뽑기 시스템이 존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다다입니다. 오늘 이제 아키에이지 워가 출시가 돼서 플레이를 좀 해보고 있는데, 현재 저는 과금 없이 무과금으로 플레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일단 지금 보시면 랭킹은 현재 2등으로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지금 1등 분이 계신데 지금 보니까 1등님이 게임을 나갔더라고요. 아마 나간 거로 봐서는 접으셨는지 뭐 어쩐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아마 이제 2시에 랭킹이 갱신되면은 아마도 제가 1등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게임을 좀 해보고 있는데 <laughs> 일단은 좀 몇 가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직업! 네, 여러분들이 이제 아시는, 네, 그거고요. 이제 뽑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고급, 희귀, 영웅, 전설 이렇게 해서 전설까지 직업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그로아라고 해서 펫입니다. 일반, 고급, 희귀, 영웅, 전설까지 해서 펫이 있고요. 그리고 탈 것이 있는데요. 일반, 고급, 희귀, 영웅, 전설 이렇게 해서 총 이제 세 가지의 뽑기 시스템이 존재합니다. 아, 이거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상점에 들어가 보면 스텝업이라고 해서 44만원을 지르면 영웅 변신을 주는 패키지를 팔고 있고요. 지금 보면은 이제 직업 소환 패키지들이랑 뭐 이런 패키지들이 존재하죠. 그리고 장비 패키지, 이제 여러분들이 좀 흔히 아시는 그 스타트 할 때 참 좋은 고급 장비들, 이거를 또 55,000원에 팔고 있고요. 이제 직업 소환, 펫 소환, 탈것 소환이 있고, 확률 증가라고 해갖고 또 이제 직업별로 이렇게 쭈루루 해서 확률 증가로 다 이렇게 팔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보석 같은 경우는 현재 8,000 보석에 11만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장비 같은 경우는 일단 액세서리 두 종류를 팔고 있어요. 이 액세서리는 이제 또 리니지라이크 게임을 해보신 분들이나 아시는 분들이라면은 되게 익숙한 반지라고 좀 생각을 하시고, 팔찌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인 것 같고요. 지금 이제 보면은 네, 명중이랑 활력 소모 감소라 해서 이 활력은 만화입니다. 지금 근데 보면은 액세서리를 좀 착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그런 거 봤을 때는 아마도 추가적으로 더 나오지 않을까. 지금 보시면은 귀걸이 두 짝, 팔찌 두 짝, 목걸이, 부적, 반지 두 짝, 인장, 성물이 있습니다. 이제 뭐 제작이나 아니면 드랍으로 해서 끼는 것도 있지만 캐시 액세서리도 존재한다라는 거 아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교환소 쪽 가면 이제 여기는 골드로 구매할 수 있는 것들 판매를 하고 있고요. 직업 소환 있으니까 이거 한번 사봐야겠다. 직업 소환 고급 나왔고요. 그 다음에 탈것 소환 일반 나왔고, 그리고 뭐야, 근데 이거 골드로 사는 것도 무슨 스텝이 있네요. 뭐 매일 한 번씩 할 수 있고 해서 총 레벨이 되면은 매일 세 번씩 할 수 있나봐요. 그런 거 같죠. 고 의뢰서 뭐 이런 식으로 있고요. 마일리지로 영웅 직업과 탈 것 그리고 펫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컬렉션도 있습니다. 컬렉션 같은 경우도 지금 보니까 677개로 해서 총 있네요. 컬렉션 같은 이런 시스템도 다 있고요. 그리고 이제 던전 같은 경우도 이제 리니지라이크에서 이제 매일 몇 시간 동안 갈 수 있는 그런 던전들 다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거래소도 뭐 다 있고요. 네, 거래소 같은 경우도 뭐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네, 그런 흔한 리니지 뭐 2 모바일에서나 아니면 다른 이제 리니지로 게임에서 볼 법한 그런 경매장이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다를 게 없습니다. 리니지2 모바일이랑 굉장히 흡사하다는 얘기가 많은데 좀 이제 다른 부분이 있다면은 일단 이 게임에 아인이 없습니다. 아인하사드라고 해서 이제 경험치를 좀 많이 먹을 수 있고, 그리고 이제 뭐 아이템 드랍이라던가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과금을 많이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 게임에는 그런 시스템이 따로 없더라고요. 뭐 비스무리한 시스템이라도 있는 거 아닌가 하고 찾아봤는데 없었던 것 같습니다. 레벨 아래에 있는 게 아인 아니냐고 물어보신 분도 계셨는데 저건 성향치입니다. 성향치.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몬스터 체력이 보이고 데미지가 뜬다는 거? 그게 있겠네요. 몬스터의 체력이 보이고 내가 때렸을 때 데미지가 보이는 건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건데 이게 차이점이라는 것도 참 웃깁니다. 보통 이제 이런 게임들은 메인 퀘스트를 좀 진행하면은 이제 몇 레벨 찍어와라 하면서 막히기 마련인데 막히지 않은 모습입니다. 그래서 아마 제가 딱 봤을 때는 40레벨쯤에 뭐 45레벨 찍어와라, 뭐 50레벨 찍어와라 하면서 퀘스트가 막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고, 그게 아닐 수도 있습니다. 계속해서 퀘스트를 밀고 있는데 그냥 흔한 자동사냥 게임입니다. 흔한 자동사냥 게임이고 변신 뽑기, 펫 뽑기, 탈것 뽑기가 있는 3종 세트. 이거 어떻게 보면 역대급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일단 3종 세트가 있고, 다만 이제 아이나사드 시스템이 없어서 그냥 과금 없이 뭐 하는 분들이야 뭐 하셔도 상관없겠지만 과금을 하는 거는 저는 그렇게 추천드리고 싶지 않고요. 그리고 이제 리니지-like 게임을 하고 계신 분들은 넘어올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리니지 모바일이나 오딘이나 뭐 아니면 뭐 블소2나 뭐 히트 같은 거를 하고 계신 분들은 굳이 넘어올 이유가 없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할 게 없다고 해서 하시는 분들은 그냥 찍먹만 해보시거나 아니 그냥 이제 대리만족, 그냥 보면서 아 또 이딴 게임 나왔구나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지금 이제 보면은 프레시의 전기 같은 경우는 변신 시스템이나 이런 게 좀 없다는 이야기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30일에 이제 나오는 프레시의 전기 같은 경우는 나오고 좀 괜찮다 싶으면은 좀 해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PC 아키에이지처럼 나왔으면 어땠을까라는 좀 생각이 있었는데 블레이드 앤 소울 2 나왔을 때도 PC 블소처럼 나왔으면 어땠을까 막 이랬던 것 같은데 이거 계속해서 반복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